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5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7절과 35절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6장 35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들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이번 한 주간 우리는 관계의 변화와 회복을 위하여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또 새롭게 배우고 기도하고 또 나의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습니다. 좋은 관계도 있고 또 안 좋은 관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관계의 회복을 바라지 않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원수와의 관계가 아닐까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에서 원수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를 미워하는 자, 너희를 저주하는 자, 너희의 뺨을 치는 자, 너희 겉옷을 빼앗는 자, 네 것을 가져가는 자. 여러분 살면서 이런 경우를, 이런 사람을 만나보셨나요? 이런 사람의 행동과 무례한 말과 나를 대하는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크기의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분명히 그런 사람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깨어진 세상에서 살면서 우리들은 서로 이런 원수를 맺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누군가의 원수로 미움과 저주의 대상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나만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상처를 받고 아파하고 있을 것입니다. 나만 빼앗긴 것이 아니라 나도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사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우상을 섬기고 나 자신을 숭배하며 죄 속에 빠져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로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원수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의 나라에 오신 것이고 또 원수의 나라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들을 심판하려 오신 것이 아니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환영받지 못하는 곳에 오시고 더 큰 상처를 받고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원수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건 예수님이시니까 가능한 것이죠. 나 같은 인간은 그렇게 못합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토로하고 나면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요나의 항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원수의 나라 니느웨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절대로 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심판이 아니라 용서, 회개하고 용서받을 만한 0.001%의 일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도 그리고 나도 다 하나님의 원수였지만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더 큰 놀라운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이니 우리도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0,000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의 100데나리온을 탕감해 주지 못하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가만 생각해 보니 100데나리온 때문에 원수를 미워하는, 형제를 원수로 미워하는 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100데나리온이라는 돈이 적은 돈이라는 것이 아니라 형제가 원수로 변해버렸다는 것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예수님이 알려주고 싶은 것은 내가 원수라고 여기는 미워하는 사람이 사실은 한때는 나의 형제였고 나의 친구였고 나의 이웃이었다는 사실이 아닐까요? 그리고 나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던 혈육이지요. 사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한때 나와 가까이 있던 사람입니다. 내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가 만나보지도 못하고 말해보지도 못했던 그런 멀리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사실은 나와 가까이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100데나리온 때문에 미워하고 원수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세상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지는 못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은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 안에 나 혼자 다 품을 수 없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내가 마음속에 쓴 뿌리로 가지고 있는 그 아픔, 그 아픔을 주었던 그 대상, 그 사람, 그 사람이 한때는 나의 친구였고 이웃이었고 그리고 형제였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원수를 위해서 많은 것은 할 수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딱 한 가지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도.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부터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적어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한 가지 기도를 해보았으면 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던 사람이 누구인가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오늘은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축복의 기도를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시간에 이 마음을 가지고 묵상하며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내 원수를 사랑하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묵상해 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 부담스럽고 불가능하게 보였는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내가 지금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 사실은 한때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었고 나의 친구였고 형제였고 이웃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마음이 더욱 아파옵니다. 그리고 나만 상처받고 나만 아픈 것이 아니고 그 한때 나의 이웃이었고 형제였고 친구였던 그 사람도 나 때문에 실망하고 아파하지 않았을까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또 내가 하나님께 주었던 상처가 얼마나 컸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나를 자녀 삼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고 있는 나로서 하나님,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상처만 보지 않게 하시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었던, 내가 원수라고 생각했던, 여기는 한때 나의 친구였던, 나의 동료였던, 나의 형제였던 그 사람의 아픔도 볼 수 있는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그 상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저의 허망한 말과 행동이 그 친구에게, 그 동료에게 주었을 아픔을 아버지 생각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아버지, 그 친구를, 그 동료를 주님께 사랑하시고 축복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안에 상처가 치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픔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그의 삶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축복과 은혜가 늘 동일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동자와 같이 보아주시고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